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오밤중, 오밤중 분갈이를 합니다. 제가 지금 <laughs> 놀다 왔습니다. <laughs> 그냥, 그냥 요즘은 그냥 마음이 그냥 시키는 대로 그냥 편안하게 그냥 밖에도 나가서 바람도 쐬다 오기도 하고, 그냥, 어, 못 가본 데 가기도 하고, 그냥 마음 편하게, 마음 편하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왔더니 우리 매니아님이 일거리를 놓고 가셨네요. 우리 매니아님께서 어 이제 처음 이제 그 처음 들어오신 우리 매니아 언니들이 있으세요. 이렇게 매장에. 그러면 이제 그 언니들이 이 대품 심는 거를 조금 겁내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어, 어, 손이 작아서 그래요, 사장님. 제가 손이 작아서 큰 거를 못 심어요. 그러면서 <laughs> 핑계를 대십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핑계 대지 마요. 손이 작다고 뭐, 뭐 <laughs> 다육이 못 심는 사람이 어딨어요. 제가 그랬어요. 근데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염자금입니다. 염자금인데 이제 우리 뭐 그 알젠티나, 알젠티아 뭐 그런 식으로 어 많이 부르기도 하지요. 근데 이제 염자 금이라고 그냥 많이 하죠. 이제 얘는 약간 하얀 백금, 꼭 그 복륜 색깔 들어가듯이 꼭 양 사이드로 어 하얀색이 좀 들어가면서 하얀색이 뭐 가운데도 섞였어요. 섞여 있고 컬러가 너무 예뻐요. 좀. 어, 근데 이제 이 아이를 제가 요런 요 아이 이제 저도 요런 아이 식재해 놓은 아이가 없어서 하나 식재해 놓을 요량으로 이제 큰 녀석을 데려왔더니만은 우리 매니아니가 홀랑 이제 하시네요. <laughs> 근데 예쁘잖아요. 근데 염자 같은 경우도요, 이제 그 제가 농약 선생님한테 여쭤봤어요. 이게 꽃을 피는 게 어때요, 사장님? 하고 여쭤봤더니 꽃은 그 기온차에 따라서 크게 변화가 많대요. 갑자기 이제 어 너무 따뜻한 곳에만 있었던 아이, 또 갑자기 또 너무 어 추운 데만 있었던 아이, 그러니까 기온차가 어느 정도의 기온차가 나면은 그, 그 기온차에 따라서 꽃이 피고 지고, 어, 피, 피기도 하고 안 피기도 하고 그런데요. 근데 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우주목이나 염자를 그 밑에 밑둥이 굵어지라고 잘 자르는 편이에요. 전 잎이 나면 그 잎을 위를 잘 머리를 많이 잘라주는 편이거든요. 어떤 아이든 마찬가지예요. 저는 염자도 그렇고 우주목 뭐 전부 다 그래요. 호빗도 그렇고 다 어차피 염자에서 나온 그런 다 변이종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건 이제 무늬종 칼라, 칼라가 들어간 아이라 그러죠. 그래서 우리 이제 흔히 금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저는 어쩔 때는요, 얘가 이제 금 같은 아이들은 이게 여름에 까만 직광에 까만 반점이 생길 때가 있어요. 습도는 높지, 어, 햇빛은 너무 강하지. 그러면 특히 얘 같은 아이, 얘처럼 하얀 아이는 막 까만 반점이 시커멓게 생겨요. 꼴보기 싫게. 그리고 그, 그 뭐지? 어, 덕양갈매기처럼 생긴 그 빨간색 아이 있죠. 그 아이 염자금도 그렇고요. 그래가지고서 제가 그 이런 아이들은 제가 머리를 정말 하나도 안 남기고 다 잘라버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가 있는데 그 우주목 같은 경우도 저, 제가 그런 아이 중에 하나였었고요. 또 그렇게 해서 또 염자를 하나를 다 머리를 잘라버리는 아이가 있었어요. 싹도. 근데 그 아이들 전부 다 꽃 폈었어요. 꽃이 얼마나 예쁘게 폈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요, 그거 진짜 저 증거사진이 <laughs> 있거든요. 진짜 몽댕이를 만들었어요. 진짜 머리가 그냥 맨입만 남겨놓고 다 잘라버린 아이가 있었어요. 근데 꽃을 그러고 나서 조금 이제 그 있던 자리를 자리만 그 자리만 제가 조금 옮겨서 자리를 그러니까 옮겨준 거죠. 한마디로 이쪽 자리에서 저쪽 자리로. 그러니까 이제 이쪽은 좀 더욱 덥고 햇빛을 많이 받던 직광이었으면은 이쪽은 조금 햇빛을 좀 덜 보고 직광이 아닌 곳에다가 제가 그 아이를 옮겨놨었어요. 근데 꽃이 얼마나 예쁘게 폈는지 아세요? 그래서 제가 어, 밑, 저는 그냥 그 자른 이유가 아주 단순해요. 밑에 이 염자가 밑에가 굵게 자라라고, 그냥 굵게 자라라고 그냥 머리를 잘랐을 뿐인데 <laughs> 그렇게 꽃이 예쁘게 피더라고요. 제가 언제 한번 그랬잖아요. 둥근이 피치 후릴 때도 그냥 어, 아이가 얼굴이 너무 작아져서 제가 작아져서 그냥 뿌리를 한번 그냥 툭 잘라줬어요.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적 있죠. 근데 그 아이가 아주 그냥 새꿀을 그냥 다닥다닥 이쁘게 엄청 예쁘게 달았잖아요. 그 아이 지금 잘 크고 있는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도 가끔 물어보시더라고요. 그 아이 잘 크고 있어요 하면서 저한테 여쭤보시는데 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그 아이 생사는요 아직요. 왜냐면 그 아이가 어 제가 뭐 아는 집에 간 것도 아니고 이제 우리 고객님 댁에 갔기 때문에 저는 아직 물론 잘 키우고 계시겠죠. 왜냐하면 다육이를 사랑하시는 분이 데려갔으니까 잘 키우고 있겠지요. 그래서 한번 저번에 오셔갖고 잘 크고 있어요 하면서 사진을 보여주시긴 하는데 햇빛이 조금 부족하기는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이고 햇빛 좀 조금만 더 봤으면 좋겠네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잘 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 요렇게 해서 그, 으, 어떻게 못 짰을까? 누가 맞았을까? 지금 화분을 위에다가 얹혀놨는데 그 아이가 지금 빈 화분이 그냥 밑으로 뚝 떨어졌어요. 바닥으로. 그, 자, 이렇게 해서 아주 쉬워요. 그냥 음, 염자도요. 저는 이제 그냥 우리가 흔히 칼라 염자라 그러죠. 색깔 빨갛게 나는 아이, 단풍처럼. 그 아이는 그냥 칼라 염자라 그러고요. 잎이 조금 넓으면서, 그러니까 잎에가 약간 하얀 점이 짠짠짠짠 난 아이가 있어요. 뭐 일본 염자라고도 하기도 하고, 뭐 염자 종류가 뭐 워낙에 많아요. 근데 이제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 또 이름까지 다 뭐 새로 붙은 아이도 있고, 근데 다, 다 보면요, 다 염자에서 나온 그냥 변이종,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냥 음, 우리 금도, 금도 변이종이잖아요. 원래가 금도 변이종에서 나오는 아이들이기 때문에요. 그 염자, 근데 저는요, 솔직히 염자가 꽃이 피면 좋겠죠. 꽃이 펴서 예쁜 꽃을 보면 좋은데, 뭐 굳이 우리가 다육이는 꽃을 예쁘게 보려고 그렇게 막 열심히 키우는 건 아니잖아요. 이 잎 자체로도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얼마나 예뻐요. 이 아이 예쁘잖아요. 이 아이 핑크핑크해지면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대신 한여름에 <laughs> 습도, 습도가 높을 때 직광에 안 좋더라고요. 어휴, 새카매지는데 얼마나 꼴보기 싫던지. 이, 지금 약간 여기 지금 보면 여기 어딨어? 잘라서 이걸 제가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여기 새카만 거 있죠? 요렇게 요러, 요러면서 여기가 전부 다 점박이가 생겨요. 그러면서 이 아이가 아주 점점점점 점박이가 생기는데 얼마나 꼴보기 싫든지 제가 다 꼴보기 싫어서 아주 다 싹둑싹둑 잘라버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그 아이가 아주 예쁘게 꽃을 펴가지고서요. 제가 오주목도 그렇고 꽃을 아주 예쁘게 폈었어요. 그러면서 음, 이 아이들 뭐 크게 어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그 호야 같은 애들. 호야 같은 애들은 그 잎이 길게 나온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잘라버리면요, 그 길게 나온 그 부분 줄기같이 나오죠. 그 줄기를 자르면요, 호야 꽃 안 핍니다. 호야는 그런 게 있어요. 그 줄기에서 꽃이 피기 때문에 그 끝에서 꽃이 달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아이는 절대로 거기를 자르면 안 됩니다. 그래서 호야는 어 그런 아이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머리를 싹둑 다 잘라봤던 아이입니다. 싹둑 잘라보고 염자 같은 경우 잘라보고 호빗도 잘라보고 저는 우주목도 잘라보고 다 잘라봤던 아이입니다. 왜? 이 목대를 굵게 키우려고요. 제가 다 잘라봤어요. 진짜 그 자른 이유도 너무너무 단순해요. 그냥 여기서 까만 반점이 다 생기는데 너무 꼴보기 싫었어요. 진짜. 그게 여름에 습도, 습도에다가 그 강한 그 직광 햇빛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어, 잘 몰랐던 거죠. 얘 키우는 방법을 그냥 칼라 염자 키우는 방법처럼 그냥 직강에 놔뒀더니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약간 반그늘 정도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밑에 밑에 둥을 밑에 그 목대를 굵게 키우시려면 그냥 한 번씩 머리 그냥 싹 뚝 잘라주세요. 그럼 다시 또 새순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그럼 그 새순 끝에서 또 꽃이 또 필 거예요. 근데 그거를 조금씩 기다려 주셔야 되세요. 몇 년씩 좀 기다리기도 하고 그래야지 뭐 지금 당장 오늘 이렇게 줬다고 뭐 내년에 꽃이 바로 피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호야는 그 줄기 같은 그 긴 줄기를 자르면 꽃이 안 핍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 고객님들께 제가 이제 실패를 봤던 아이, 그러니까 잎 가해가 꼭 홍매화나 그런 아이들처럼 지금 여기도 보이시죠? 지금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요 가운데, 요 가운데 요 보이시죠? 요런 식으로 이 아이들이 어 금이 좀 섞인 아이들은 요렇게 병이 와요. 근데 요거는 이제 지금 크게 큰 병은 아닌데요. 꼭 이렇게 약한, 약한 쪽에서 이렇게 꼭 까맣게 요렇게 타듯이, 여기 보세요. 자, 요렇게 꼭 타듯이 요 테두리, 요 테두리에서 꼭 타듯이 그 화상 입은 것처럼 그런 식으로 병이 옵니다. 이런 아이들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어 각별히 지금 이제 에, 작년보다 올해가 지금 더 빨리 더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금 종류 애들이나 약간 금이 섞여 이제 변이, 변이가 온 아이들은 조금씩, 저도 저번에 한번 그 약 뿌려 가지고서 약을 뿌리고 그냥 직강에 잘못 놔뒀다가 그냥 아이가 하나 홀라당 금인데 화상 입은 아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뭔가를 뿌려서 이제 우리가 이런 아이들 아프지 말로 이렇게 살균제 같은 거 뿌려줄 거 아니에요? 그럼 이런 아이들은 이 살균제가 싹 마르고, 이게 이걸 또 못 기다리시겠다 그러신 분들은 이 아이를 내일이나 모레쯤에 그냥 수돗물로 한번 깨끗이 또 씻으세요. 씻은 다음에 그냥 햇빛 이렇게 보여주시고 그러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약을 씻어낸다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또 그렇게 하시면 되세요. 근데 그게 싫으시면 그냥 한 분기 잘 말리세요. 바람에. 요즘 바람 좋잖아요. 그렇게 해서 아이, 어, 관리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아주 이쁜 아이로 클 겁니다. 그리고 여름만 잘 지나면 괜찮아요. 그리고 꽃은 몇 년 정도는 기다린다 생각을 하시고요. 진짜 꽃, 염, 염자꽃 보는 거 그거, 그래서 옛날에 그랬잖아요. 돈나무 돈나무 <laughs> 염자에서 꽃 피우면 좋은 일 생긴다 막 그런 말 있잖아요. 그래서 다 미신이긴 한데 그냥 음, 몇 년씩 좀 기다려 보세요. 꽃 필 겁니다. 아, 그거 막 꽃 피는 거 있고 뭐 꽃 안 피는 거 있고 그렇다. 아니에요. 오래되면 꽃 다 핀다고 농장 사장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자, 오늘 오밤중에 이렇게 지금 깜깜해요. 지금 깜깜하죠? 하우스가요. <laughs> 깜깜한데 이렇게 오늘 영상 하나 올려드리고 들어가려고 제가 지금, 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어, 우리 고객님들 모두 행복하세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